여러분들 이 안에 보세요. 예. 팬티만 입고 있습니다. 이거 밤 끼는 거 아니야? 야, 밤 껴봐 이게. 보로로 보로로. You don't have the tire. It's all red.
I'm literally eighteenth place, bruh.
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 아재 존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그리고 예, 주말이죠. 예, 주말이다 보니까 제 아들은 이렇게 주말에는 오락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아들은 이렇게 신나게 지금 오락을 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이런 댓글을 받았습니다. 미쿡 아재님, 정말 실망했습니다. 꼭 필요한 뉴스 같은 걸 올려야지. 요즘에 뭐 하시는 겁니까? 예, 제가 설문조사 <laughs> 요즘에 계속 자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아침 뉴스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, 아, 저한테 굉장히 실망했대요. 예, 저를 뉴스 전문 채널인 줄 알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요런 댓글도 있었고요. 예, 그리고 제가 오늘 올려드린 예, 뉴스에서 요런 댓글도 이렇게 보였습니다. Just wondering why you put your camera on too close to your face. 예, 이렇게 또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좀 가깝죠? 네. 제가 카메라를 최근에 바꿨어요. 바꿔가지고 제가 댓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기존에 사용을 하고 있었던 카메라는 full frame입니다. Full frame으로 일 대 일로 화면 비율이 나오는 것이고요. 예, 그리고 제가 요번에 요 산, 바로 요 Canon 세븐티 디 요 카메라는 화면 비율이 full frame에 비해 가지고 이 센서가 일 점 육 대 일이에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찍으면은 일 점 육 배 정도 더 가까이 이렇게 보이는 카메라이거든요. 그래서 제 카메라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가깝게 클로즈업 같이 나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또 더 가깝게 찍고 있는 것이고요. 어쨌든 간에 제 마지막 <laughs> 댓글을 보면은 너무 가깝게 찍는 거 아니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해주셨잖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제 얼굴 이렇게 못생긴 얼굴, 아, 이렇게 또 가까이 이렇게 영상, 영상에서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와 비춰줘가지고 제, 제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제 얼굴 못생겨서 제, 죄송합니다. 예, 어쨌든 예, 오늘 주말 이런 예, 댓글들 잘 봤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나저나 아시다시피 제 영상들은 모두 브이로그 아닙니까? 제 일상생활들을 일기같이, 그리고 제가 영상 찍는 거 좋아하고 편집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올리는 제 유튜브 채널이에요. 예, 그리고 보시면 아시듯이 제가 이제 가족을 굉장히 사랑합니다. 굉장히 사랑하고 가족이랑 노는 게 저는 제일 재밌어요. 예, 그래서 제 영상들을 보시면은 아, 이 가족들이랑 노는 거 굉장히 좋다, 보기 좋다, 예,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네, 그런데 이렇게 제가 제 가족들이랑 즐겁게 생활을 하려면은 무엇이 필요하느냐? 당연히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지출이 있기 때문에 아, 요런 돈이 필요한데, 그런데 말입니다. 오늘 주말같이 제 아들이랑 이렇게 제 아들 이렇게 팬티 입으면서까지 오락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<laughs> 것은 또 다 제 구독자분들 덕분이고요. 플러스 예, 광고주 분들 덕분이죠. 그래서 오늘, 예, 오늘 예, 잠깐, 예, 이건 뭐 제대로 된 광고는 아니지만 예, 광고를 하나 예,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아, 이게 잘 안 잡혀. 예, 자그마치 미국에서 팔고 있는 이 팔도 있잖아요. 예, 미국 팔도, 여기서 저한테 광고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광고 의뢰가 들어왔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, 제 옷이 굉장히 후리하죠, 후리. 예, 제, 제 영상들이 이렇게 후리합니다. 예, 그냥 제 일상생활을 그냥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, 굉장히 후리한 제 영상인데, 어쨌든 간에 이거 보십시오. 예, 이렇게나 많은 팔도 제품들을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다 여러분들 덕택입니다. 예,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덕택이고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즐거운 백수생활, 예, 유튜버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다 여러분들 덕택, 그리고 이런 팔도 같은 이런 어마무시하게 감사드리는 광고주들 덕분이죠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제작 지원금 이렇게 또 보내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<laughs> 제품들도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드리고요. 어쨌든 간에 제가 이렇게 광고 의뢰, 뭐 제작 지원금 받으면서 이제 광고 의뢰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죠. 이렇게 받은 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 제품을 받은 지가 한 사, 사 일? 오 일째 됐는데, 제품을 받자마자 바로 광고를 기획을 해서 찍으려고 했는데, 이게 제품이, 팔도 제품이 어마무시해. 뭐 맛있는 게 막 기가 막히게 많은 거예요. 예. 애들 거 뭐 뽀로로 음료수도 있고 엄청나게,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맛있는 매운 라멘들도 있고, 그리고 비락식혜 있잖아요. 의리, 예, 의리를 지키는 비락식혜도 있고요. 그리고 요즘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인기인 요 예, BTS 있지 않습니까? 요 비티에스랑 같이 손을 잡고 만든 커피도 있어. 커피도 있고, 아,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비빔면이랑 뭐 어마무시한 뭐 틈새라면 뭐 기가 막힌 라면들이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제가 뭐 이거 하나만 뽑아가지고 광고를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맛있는 게 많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introduction 같이 오늘 팔도 제품에 관해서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. 예, 제가 이렇게 재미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팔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미국에 계신 모든 한국분들, 예, 빨리 오늘 또 주말 아닙니까? 빨리 가서 장 보셔야 되잖아요. 예, 팔도 제품 가서 빨리 많이 사주세요, 여러분들. 예, 빨리 가셔가지고 요 비빔면, 비빔면 기, 지금 날씨 더워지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이렇게 더울 때 비빔면 하나 호로록, 예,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두 그릇이네, 이렇게 해서 호로록 쩍쩍 드셔보세요. 아, 기가 막히네. 더위가 그냥 팍 날라가고요. 우리의 전통 음료 식혜 있지 않습니까? 비락식혜, 요 팔도 제품 비락식혜도 한번 의리, 우리들만의, 우리 한국 사람들만의 의리를 지키면서 비락식혜도 한번 드셔보시고, 수정과도 자매품으로 있습니다. 예, 그렇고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그냥 간단히 팔도 제품 introduction? Introduction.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이 제품을 받아놓고 한 일주일은 지나지 않았지만 좀 너무 기간을 오래 끄는 것 같아가지고 먼저 이렇게 introduction 광고 한번 말씀드려봤어요. 뭐 아시다시피 제 영상들은 <laughs> 일상생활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팔도 제품에 관한 광고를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. 예, 그런 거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팔도 감사드려요. 네, 어쨌든 간에 제 아들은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신나게 오락을 하고 있고요. 오늘도 예, 팔도 제품 <laughs> 무슨 광고를 찍을까 열심히 구상을 하다가 일주일 안에 그냥 다음 주 중으로 예, 제대로 된 영상, 광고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한번 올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예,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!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.